아유. 어우. 음. 왜? 어. 또 누구야? 우동. 우동. 우리 우동이 어디 갔나? 같이? <laughs> 이거 하나 장난감 하나 더 어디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자, 가만히 있죠 지금? 가만히 있죠 지금? 일 초 안에 온다니까? 이뻐 죽겠어. 아이, 이뻐 죽겠어. 우동. 만두. 응. 자, 쿠키 일로 오세요. 쿠키 아빠한테 일로 오세요. 쿠키 아빠한테 일로 오세요.
만두. 응. 쿠키 일로 오세요. 쿠키 아빠한테 일로 오세요. 쿠키 아빠한테 일로 오세요. 아니 아니.
우동 일로 오세요. 우동 일로 오세요. 우동 일로 오세요. 우동 일로 오세요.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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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일로 오세요, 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뽀송이 아니야. 뽀송이 일로와.
꼬이 먹을까? 꼬이 먹어요? 꼬이 먹을까? 꼬이 먹어요? 꼬이 먹자. 꼬이 먹자.
아니, 내가 안 했어. 어? 내가 안 했어? 꼬이 먹어요?
먹고요.
꼬이 먹으러 갈까? 가자. 가자. 꼬이 먹으러 가자. 아유, 알았어. 가자, 가자. 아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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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오세요. 자, 쿠키 하나 먹고요. 자, 뽀송이 어딨어요, 뽀송이? 뽀송이도 하나 먹고요. 옳지. 자, 우동이, 우동이. 옳지. 포리. 옳지. 자, 만두는 큰 거 먹고요. 자, 만두는 아따 큰 거 먹고요. 옳지. 자, 쿠키 하나 먹고요. 뽀송이 하나 먹고요. 우동이, 그 뽀리. 자, 만두는 큰 거 먹고요. 자, 쿠키 하나 먹고요. 뽀송이도 하나 먹고요. 응. 자, 만두는 또 큰 거 먹고요. 옳지. 자, 쿠키. 옳지. 뽀송이. 옳지. 우동이. 옳지. 뽀리. 옳지. 자, 만두. 옳지. 끝! 끝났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제 해산 쫑.
조금만 더 먹을까? 조금만 더 먹어요? 알았어, 먹어 먹어 먹어. 자, 조금씩. 그렇지. 응. 끝! 자, 끝났습니다. 이제 진짜 해산. 응. 해산.